안녕하세요. 오늘도 이어서 공기조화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다음은 이제, 에, 그 공기여과 필터인데, 공조기에는 이제 필터가 들어있죠. 그 실내 공기를 재순환을 하든지 아니면 외부 공기를 어, 들여와서 하더라도 어, 그 공기 자체에 있는 이물질도 좀 걸러야 되고, 그 특히 이제 코일면을 보호를 좀 먼지로부터 보호를 해야 되나서 그 필터가 있습니다. 이제 필터도 그 용- 여러 가지 용도나 어, 성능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다른데, 음, 그 보면 이제 대부분은 이제 여과식으로 많이 하죠. 우리 그 틀에 뭐 육백, 육백 보통 그 정도 사이즈 되는 어, 그 건식 필터로 해서 그 이제 pre 필터 설치하고 미디움 필터, 중성능 필터죠. 미디움 필터 설치하고 뭐 클린 룸이나 또 뭐 어떤 특수한 부분에 이제 고성능 필터라든지 뭐 지하철이나 이런 데 이제 자동 필터 이런 것도 있긴 한데, 대부분 이제 분진 입자상 물질을 제거하기 위해서 여과식 필터 일반적으로 많이 하고요. 그 다음에 대부분 그렇죠. 그 다음에 정전식 필터는 대전 미립자 집진 필터라든지 뭐 정전기 작용을 이용해서 어, 분진인 입자상 물질 또는 일부 뭐 미생물 바이, 그 바이러스 같은 미생물 이런 것들도 그 집진해서 실내에서 떨어뜨리든 아니면 다시 되돌아와서 필터에서 잡든 아니면 그 어, 흡착면에서 잡든 그렇게 이제 정전 작용에 의해서 이제 포집하는 그런 방식이고요. 약간 좀 가격이 고가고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쓰는 건 아니고요. 뭐 필요한 부분에서 이제 그 설치되는 경우가 있고요. 그 점착식 필터는 흡착제를 이용해서 그 하는 건데, 뭐 활성탄 필터라든지 어떤 화학 흡착제들 들어간 거고요. 일반적인 공조기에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, 음, 특수한 용도의 그 시설에서 필요하다, 필요한 경우 냄새를 제거해야 된다라든지 뭐 그러저러한 경우에 쓰는 거죠. 일반적으로 이제 배기팬에서 탈취 필터 쪽에 많이 쓰는데 공조기에도 필요에 따라서는 어, 일부 들어갑니다. 반도체라든지 아주 정밀한 아, 그 공기 관리가 필요한 그런 데서 들어가고요. 뭐 하나하나 보면 여과식 중성능 필터가 우리 보통 보는 이제 필터죠. 대부분 다 이렇게 이제 pre 필터, 미디움 필터 있고요. 클린 룸에서 이제 헤파나 울트라 필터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, 울파 필터 있는데, 음, 뭐 고성능 필터 사용할 때 앞에 이제 pre 필터를 사용해서, pre 필터는 보통 부직포 재질로 돼서 그 나중에 어, 물 청소로 한 번 정도, 한두 번 정도는 이렇게 세척이 가능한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보통 많이 하죠.
어쨌든, 어, 뭐 가-, 유지보수가 편하고 가격이 저렴하긴 하지만 나중에 이제 사용하고 나면 이제 교체를 해야 되니까 주기적으로 계속해서, 어, 교체 비용이 좀 발생을 하고요. 또 필터의 차압이 좀 많이 발생되기 때문에 팬 동력비가 많아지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, 뭐 가스 성분이라든지 미생물 이런 부분들까지 거를 만한 그런 용도는 아니고요. 어, 이 형태에 따라서 이제 뭐 백, 패널형, 보통 이제 패널형이지만 박스, 저, 박스형이, 박스형이나 패널형이지만 뭐 더블형이라든지 주머니형, 뭐 그런 자동 필터 이런 것들 여러 가지 있습니다. 이제 이런 게 롤형, 자동형인데, 이 롤형은, 어, 이쪽에 이제 필터 원단이 쭉 큰 거 이제 하나 갈아 껴놓고 이쪽으로 이렇게 와요. 그러면 이쪽에 이제 모터가 있어서 어느 정도 쓰고 나면 뭐 일주일이든 이주일이든 쓰고 나면 요만큼이 이제 이쪽에 와서 돌아가면서 말리는 거죠. 그 필터 교체를 이게 다 풀려서 롤, 롤이 다 풀릴, 풀릴 때까지 필터 교체를 안 해도 되기 때문에, 어, 뭐 지하철이나 이렇게 먼지가 아주 많은 경우에는 필터를 뭐 맨날 뭐 일주일에 한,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청소하기 좀 번-, 교체하는 게 번거로우니까 지하철이나 분진이 많은 그런 건물에서는 이제 이런 롤 형태라든지 아니면 이제 자동 세정형은 저도 예전에 이건 지하철을 할 때 봤, 봤던 것 같아요. 지하철 그쪽에는 이제 이쪽에 그 필터에 어, 진공청소기를 이용해서 그 분진을 쭉 왔다 갔다 이렇게 하면서 진공청, 저 필터에 묻었던 이물질들을 거꾸로 빨아내, 주기적으로 빨아낸다든지 아니면, 어, 물과, 물, 물을 이용해서 물을 쏴서, 물이나 에어를 쏴서 그 털어낸다든지 하는 식으로, 어, 그렇게 자동 세정형이죠. 이거는 자동 세정형. 여기 이제 롤형이고요. 어, 필터 성능에 관련해서는 그 케이에스에도 이제 규정이 있고, 한국공기청정협회 우리나라에서 이제 지금 요즘 에어 관련된 거에 대해서 좀 많이 그 업무를 보고 있는 데가 한국공기청정협회죠. 여기서 공기청정기에 대한 그 인증도 좀 주고 있는 상태고요. 여기에 이제 헤파 필터라든지 일반 그 에어 필터들에 대한 단체 표준이 있어요. 제가 그래서 그 단체 표준으로, 어, 테스트를 해서 인증을 주고도 있고요. 그 씨에이에프, 씨에이에프 인증가 있죠. 그래서 주고 있는데, 어, 이제 거기에 보면 그 울파 필터, 어, 같은 경우 이제 그 시험하는 규정이죠. 그 입자 크기가 이 정도 크기의 에어로졸을 이용을 해서, 어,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이상 이렇게 그 걸러지는 포집 효율이 나와야 이제 울파 필터고, 헤파 필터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삼 마이크로미터에 구십구 점 구칠 뭐 해서 이제 하고, 우리 그 미세먼지가 보통 이 마이크로미터 이하죠. 그 우리 그, 그 환-, 일반 공조 및 환경 에어필터 인증 그, 이 그 단체 표준에 있는 그 내용을 보면, 여기 이제 공기청정협회 그 단체 표준 그 내용을 놓은 건데, 이제 보통 이제 그거를 그 엠이알브이 어, 십이 번이다, 십삼 번이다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요. 그래서 그 엠이알브이는 이제 그, 그 효율, 그 시험 결과 나온 그 효율, 효율이 최소 효율이 이제 어느 정도 이상 되는지에 따라서 이제 등급을 매겨놓은 건데, 보면 이제 그 아까 저 영 점 이 마이, 아, 이 마이크로메타 정도가 이제 미세먼지죠. 아, 초미세먼지죠. 그리고 십 마이크로메타 정도가 이제 우리 흔히 말하는 이제 미세먼지, 이 마이크로메타가 초미세먼지, 그거보다도 이제 더 가는 것까지 보는 게 이제 울파 필터고요. 그래서 지금 보면 보통 저희가 이제 공조기에 쓰는 거는 한 십이, 십삼에서 한 십오 사이? 뭐 간혹 십이도 쓰는 경우도 있는지 모르겠지만 보통 한 요 정도 범위 내에서 이제 많이 쓰고요. 요거 보면 그 이 마이크로메타 정도 되는 일에서 이제 삼 마이크로메타니까 이 범위 이에 드는 부분의 제거 효율이 구십 퍼센트 정도 돼요. 초미세먼지도 구십 퍼센트 정도 이상을 걸을 수 있을 정도의 필터가 이게 지금 미디움 필터예요. 우리 공조기에 들어가는. 그, 그거보다 더 작은 것도 보면 뭐 상당하죠. 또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, 구십 퍼센트대까지도 이제 제거를 해주니까. 그리고 이제 미세먼지 같은 경우는 뭐 거의 구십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 이상. 그래서, 어, 우리 일반 공조기에도 이제 그, 이, 그 걸리는 정압은 거의 이제 같아요. 그래서 정압은 이제 큰 차이는 없는데, 어, 어쨌든 간에 그 이 미디움 필터만 써서 계속 그 재순환만 시켜줘도 상당한 공기, 그 초미세먼지까지 걸을 수 있는 그런 성능이 돼요. 굳이 우리가 그 뭐 미세먼지 많고 날씨 안 좋고 뭐, 뭐 그 공기가 안 좋은 날, 음, 우리 공기 조화기 돌려봤자 뭐 별로 그 미세먼지 못 거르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절대 그렇지가 않다는 걸 좀 아셔야 돼요. 그래서 누가 뭐 그런 소리를 하면, 아, 우리 공조기만 돌려도 뭐 그 한 삼십 분만 돌려도 초미세먼지까지 거의 다 걸러지니까 걱정하지 말아라. 우리 실내 공기 되게 좋다. 그렇게 말씀하셔도 된다는 거죠. 그 구십 퍼센트니까 한 번 공조기 휙 지나갔을 때 구십 퍼센트 걸러지고 거기서 못 걸러진 십 퍼센트는 나중에 다시 되돌아와서 걸러지면 두 바퀴만 돌아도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공조기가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 사무실 건물이나 이런데 시간당 환기수가 육 회에서 칠 회 정도 보통 그 정도 되거든요. 시간당 육 회에서 칠 회니까 한 십 분, 이십 분만 돌아도 공조기를 한 두 번 정도는 거치는 셈이 되나서, 어, 공조기에 껴있는 미디움 필터만 가지고도 초미세먼지 거르는 성능이 상당하다라는 거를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고요.
그 마부 십육 정도 되면, 이 정도 되면은 뭐 거의 준 헤파 필터라고 보셔야 돼요. 그 초미세먼지를 구십오 퍼센트까지 거르기 때문에 뭐 우리가 꼭 구십구 점 구구구 클린룸도 아닌데 구십구 점 구구까지는 아니더라도, 어, 이 정도 한 십육 그 등급 정도 되는 그 미디엄 필터, 준 헤파 필터라고 업계에서도 좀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나중에 이제 필터 교체를 할 때 뭐 처음에 장착을 이걸로 했지만 나중에 이제 장비 유지보수 한다든지 나중에 중간에 교체할 때는 좀 등급 높은 걸로 하면, 어, 그런 문제 생겼을 경우에 위에 있는 사람들한테 이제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게 될 수 있겠죠. 헤파 필터는 그 헤파 필터가 이제 가로 세로 여기 두께입니다. 두께가 백오십짜리가 있고 이제 삼백짜리, 이백구십이 거의 삼백짜리죠. 그 두께에 따라서, 어, 그 풍, 어, 풍속이 있어요. 여-, 그 필터를 지나가는 속도가 이제 그 두꺼운 거는 그 많이 이제 걸르기 때문에 조금 풍속이 빨라도 되고, 필터가 얇은 거는 그 필터 여-, 여재가 그만큼 이제 양이 적기 때문에 조금 풍속을 완만히 해서 천천히 더 많이 잡겠죠. 그래서 그 속도에 대한 규정이 있고, 표집율 구십구 점 구칠 이런 게 있고요. 울파 같은 경우는 뭐 여과 속도가 더 늦죠. 더 늦고. 음, 뭐 이거는 이제 간혹 우리나라 규정은 아닌데, 우리나라 이제 규정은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. 한국공기청정협회 일반 공조 및 에어 환기필터에 대한 그, 이건, 이건 이제 검사 기준이에요. 에스비에스 카카 공이이육 뭐 해서 쭉 이런, 보통 요걸로 테스트를 좀 많이 하는데, 케이에스도 보면 이제 우리 가정용 공기청정기에 대해서는 이제 따로 그 케이에스가 있어요. 구삼이오. 그다음 이제 cleanroom 헤파 필터에 대해서 이제 테스트하는 방법이 있고요. 공기청정협회도 이제 클린룸에 대한 규격이 따로 또 있어요. 아직 인증을 주지는 않고 있지만 단체 표준이 안, 안 된 걸로 알고 있어요. 일반 에어필터만 단체 표준으로 돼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 다음에 케이에스도 보면 이제 환경 공기 필터 유니트, 이게 지금 우리 공기 조화기에 들어가는 그 케이에스 규격이에요. 그, 그렇게 돼 있고, 이거는 이제 요, 요거는 좀 이따 한번 보고요. 요거는 이제 가끔 그 필터 등급이 뭐 K 등급이다, D 등급이다, C 등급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고요. 이게 이제 외국에서 그 이거는 이제 미국 규정, 미국 그 규격인데, 어, 미국의 그, 그 협회에서 이렇게 테스트하는 그 코드예요. 그래서 거기에 보면 이렇게 이제 입자 크기에 따라 포집 효율이라든지 뭐 효율이나 투과 누수 이런 거 부분에 따라서 이제 이렇게 등급이 돼서 뭐 이걸 언급하는 경우가 있어서 제가 이제 책에는 참고적으로 보시라고 이렇게 해놨고요. 이게 이제 그 아까 그 한국공기청정협회에 돼 있는 단체 표준이고요. 내용을 좀 보시면 뭐 관련된 용어라든지 이제 이런 부분들 좀 나와 있고요. <clears throat> 어, 시험 입자가 예전에 이제 디오피를 많이 해서 이제 했었는데 요즘은 염화 칼륨으로 디오피가 좀 인체 유해하다고 해서 이제 이렇게 바뀌는 것 같아요. 외국도 미국도 바뀌었다 하고 거기에 따라서 우리나라도 지금 이제 염화 칼륨 입자로 하도록 한국 그 공기청정협회는 되어 있는데 케이에스는 또 이렇게 안 돼 있는 것 같아요. 그냥 아직도 디오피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, 어, 어쨌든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입자 제거율을 하게 되어 있고요. 염화칼륨으로 그 분질을 만드는 거죠. 그 여기 아까 보셨던 그 표에 보셨던 그 표가 이제 여기에 필터 성능을 그 테스트한 결과에 의해서 이렇게 등급을 매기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어, 그 에너지 효율 등급도 나와 있습니다. 그 필터에 따라서 전기를 얼마나 먹는지에 따라서 그 부분도 되어 있고, 테스트하는 것들은 뭐 대부분 다 이렇죠. 그래서 뭐 한쪽에서 이제 분진 만들고 이 차 측 걸러서 나오는 부분에서 그 제거된 양, 전, 필터 전후단의 그 분진의 양을 이제 해서 이렇게 하는 거고요. 투과율이 이제 그런 거죠. 상부하고 하부하고 그 농도를 재서, 음, 그 입자 개수를 이용해서 이렇게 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고요. 어, 한국 공기청정협회는 이렇고요. 그 케이에스에도 보면 환-, 환경 공기청정 필터 유닛이라고 이제 여기에 우리 공기조화기에 들어가는 필터에 대한 그 내용들이 좀 나와 있고요. 용어 같은 거 나오고요. 여기는 이제, 음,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. 일 형식, 이 형식, 삼 형식 뭐 이렇게 돼 있고, 입자 포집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, 뭐 칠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, 이렇게 이제 되어 있고요. 이런 데서 이제 뭐 칠십 퍼센트 미만 이런 건 이제 예비 필터가 좀 되겠죠. 이, 지금 이 부분이 형식 삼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이 미디움인지 아니면 이 형식 이가 미디움인지 이 부분이 조금 뭐 저도 이제 요, 요 부분에 대한 내용들은 잘 모르겠는데, 이게 이제 케이에스에 이런 규정이 있는데 나중에 업체가 와서 형식 일의 필터입니다라고 뭐 케이에스 인증서를 가져오거나 이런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고, 아마 케이에스를 이게 있긴 하지만 업체들이 케이에스를 따지를 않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이 내용을 보면 이제 형식 삼이 질량법으로 하고 비색법, 뭐 형식 개수법 이런 거 봐서는 이제 이게 그 pre-filter, medium filter, HEPA 필터 뭐 이렇게 돼 있는 것 같긴 한데, 업체들이 그 케이스를 따서 가져온 거를 못 본 것 같아요. 여태 일하면서. 여기서는 이제 지금 디오피 에어로졸로 테스트를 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.
뭐 나머지 뒤에 그런 그 내용들은 뭐 비슷합니다. 내용들의 맥락들이 이제 비슷하고 실험 장치도 이제 비슷하고요. 뭐 앞에서 이제 에어로졸 발생시켜서 뒤에서 광산란 뭐 입자계수 측정기인가 뭐 이런 거 가지고 이제 농도 측정해서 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어쨌든 이렇게 그 단체 표준도 있고 케이에스도 있고 한데 이, 이게 지금 업체들이 따지를 않고 있어요. 이렇게 인증해서 나중에 이제 공기조화기라든지 이런 거 발표되면서 필터에 대한 내용을 좀 보자라고 했을 때 뭐 이런 단체 표준 인증서를 갖고 온다든지 케이스 인증서를 갖고 오는 경우를 못 본 것 같아요. 그냥 시험 성적서만 이러저러한 시험 방법에 이런 방법들에 의해서 해갖고 어디 공인 시험기관에서 해서 뭐 몇 프로 이상 제거된다 이렇게 가져오는데, 어, 가급적 앞으로는 이제 이런 단체 표준도 있고 하니까 이런 부분에 의해서 하도록 하는 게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. 그다음 이제 전기 집진 방식에 의한 필터고요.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하전된 입자를 절연성 섬유 필터라든지 플레이트에서 그 집착시켜서 하는 집진기고요. 어, 정전기와 같은 그런 이제 그 현상을 이용해서 하는 그런 부분들이, 어, 많고, 어, 이런 것들은 미세먼지뿐만 아니라 일부 미생물도 이제 그렇게 정전작용에서 부착 가능하기 때문에, 어, 병원이라든지 정밀한 공장, 고급 빌딩, 공기청정을 또 요하는 그런 부분들에서 이제 좀 사용을 하고, 이렇게 한쪽에서 방전극이 있어요. 그래서 먼지들이 방전극에서 대, 그 하전을 해서 어떤 전하적인 성질을 띠게 되면 이 집진극이라든지 포집 필터에서, 어, 걸리게 되는, 또는 뭐 방식에서 이제 실내 쪽에서 이제 뭉쳐서 떨어진다든지 다시 되돌아오면서 필터에서 걸린다든지 대체적으로 이제 이런 패턴으로 되어 있고요. 음, 좀 이런, 이런 경우에 이제 공간이 좀 차지하죠. 장비가 일단은 뭐 이런저런 전기장치에 뭐 집진극에 방전극에 뭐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장비도 이제 가격도 고가고 설치 공간도 조금 그 공조기 사이즈가 좀 커지게 되죠. 정전기식 필터는 뭐 아크릴봉이나 폴리우레탄 패드에 뭐 이런 정전기를 유동시켜서 한다고 하는데 이거는 저는 뭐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한 번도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대전 미립자 집진식 필터가 이제 조금 설치되는 사례들이 좀 있는데, 아, 고주파 전극부와 이온 발생기 사이의 먼지를 전기적 쌍극자로 변환해서 실내에서 이제 응집시키는 거예요. 실내에서 좀 많이 뭉쳐서 그 지들끼리 이제 뭉쳐서 사이즈가 좀 커지게 하는 거죠. 미세한 먼지들을. 그렇게 해서 그게 다시 환기돼서 돌아올 때 그 프리필터에서 포집되도록. 그래서 이 대전 미립자 집진식 필터는 요 고주파 전극부하고 이온 발생기 이 부분이 이제 설치가 되고요.
그 별, 그거가 이 대전 미립자 시진 필터가 설치되더라도 에어필터가 그 같이 설치돼야 되겠죠. 필터에서 나중에 그걸 잡아야 되니까. 그래서 이거는 장치가 요 앞에 요 그, 그, 이 쌍극자로 변하는 요 전극 부분만 설치만 되면 되, 되나서 그 대전 미립자 중성화 장치 뭐 이런 부분들만 그 필터 부분에 추가만 되면 되, 되나서 장치가 조금 사이즈가 작아요. 간단하고 그, 그 사이즈에 비해서 집진율도 우수해서 하는데 물론 이제 붙이니까 가격은 더 추가로 붙이기 때문에 자기 가격이 더 올라가겠죠. 그래서 지하철이나 이런 경우에는 이제 사용하는 경우가 좀 많이 있어요. 그리고 또 실내에서 본-, 분진이 많이 발생되는 데라든지 뭐 이런 경우, 필터만 가지고 가면 또 효과적으로 거르기 좀 어렵다라든지 그런 경우가 있겠죠. 이거는 이제 활성탄 필터고요. 탈취 필터 쓰듯이 뭐 같은 패턴입니다. 이런 박스 안에 활성탄 들어가거나 어떤 뭐 화학 흡착, 흡착제 알갱이들이 들어가서 냄새나 가스 성분 뭐 이런 거 걸르는 거고요. 음, 그리고 냄새를 없앨 때 요즘 이제 광촉매 유브이 필터라든지 음인 필터 이런 것들도 이제 같이 둬서 하는 경우가 많죠. 살균도 하고 뭐 또 이런 가스 같은 거나 이런 부분, 냄새도 이제 가스 성분하고 그런 형태를 띠는 것들이 많아서 어, 복합적으로 구성하고 하는데, 뭐 어쨌든 뭐 이런 부분들은 보통 이제 배기팬에서 배기 필터 유니트나 탈취기 이런 데서 많이 하는 거라서 어, 뭐 공조기에 들어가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. 자동 물세척 필터, 음, 아까도 이제 뭐 잠깐 말씀드렸는데, 이제 이런 거는, 어, 이, 이, 이런 거예요. 이렇게 필터를 들어오는 측면에 이제 약간 경사지게 하고, 여기 이제 물, 고압으로 물을 분사를 하는 거예요. 이것도 이제 이렇게 쭉 한번 갔다 오고, 또 다시 밑에 여기 이제 체인 있죠. 밑으로 또 내려와서 쭉 가고, 이렇게 하면서 이쪽에서 이제 먼지가 이쪽 필터 뒷부분에 한 거를 이쪽에서 물로 쏴서 씻어서 떨어뜨리면 이제 밑에는 드레인 처리를 해줘야 되겠죠. 그래서 필터에다가 물을 뿌려서 하는 자동 물 세정 필터죠. 그 보통 이게 이제 전해기 가동되는 외조기 같은 경우에 특히 이제 반도체나 이런 경우는 거의 외조기인데, 그 황사나 이런 것 때문에 요즘은 그 필터가, pre-filter가 금세 그 막히거든요. 그래서 pre-filter만 가지고도 감당이 안 돼요, 외조기 같은 경우. 그래서 그런 경우, 지하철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. 그런 경우 이제 쓰고, 일반적인 공-, 건물에는 뭐 아직까지는 일반 건물에서는 못 본 것 같아요. 음, 그리고 이제 이런 자동 그 물 세정 필터, 필터 자체를 물로 세정하는 것도 있고, 여기를 이제 그 air washer 노즐로 해서 아예 그 물 필터죠. 이거는 물을 여기서 미세하게 분무를 시켜서 여기 안개처럼 이렇게 분사를 시키는 거죠. 하거나 아니면 여기 이제 여, 여과제가 있어요. 여과제 같은데 물을 쭉 뿌려서 이제 흘-, 흘러내리게끔 하거나 물을 이렇게 분무하거나 물, 물 줄기를 만든다든지 아니면 필터면 같은 데다 물을 뿌린다든지 해서 거기를 통과할 때 그 미세먼지라든지 아니면 뭐 가스 성분이나 이런 것들도 이제 물에 같이 녹아서 포집이 될 수도 있고 하니까 어, 그렇게 하는 물 필터도 있고요. 또 여기에 들어가는 가습 장치입니다. 그 우리 이제 가습을 그 공기가 이제 건조를 하면 피부로부터 증발이 많이 일어나서 이제 한기를 느끼게 되는 그런 부분들도 있고, 또 반대로 이제 실온이 너무 실온이 좀 낮아져도 가습만 어느 정도 적정하게 되면 가습 때문에 사람이 그 습기 자체가 이제 열, 에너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사람이 느끼는 체감도가 높아져서 또 쾌적해지기도 하고, 그리고 또 뭐 어떤 전산센터라든지 이러저러한 부분에서는 또, 어, 가습이 뭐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그 내외로 적정하게 유지돼야 되는 그런 필요성도 있겠죠. 그래서 어쨌든 이제 적정한 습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공조기에 가습기가 설치가 되는데, 이 가습이 이제 뭐 그런 문제뿐만 아니라 위생상으로도 크게 효과가 있다고 그러죠. 상대습도 오십 퍼센트에서 인플루엔자 또는 바이러스가 활성화, 비활성되거나 독성을 많이 상실하게 된다는 거예요. 연-, 연구결과로도 많이 입증이 돼 있기 때문에 어쨌든 습도는 적정하게 이제 요, 유지를 해주는 게 좋고요. 이제 그거를 어, 음, 유지해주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식들이 있는데, 일단 증기식 가습기가 가장 뭐 많이 쓰는 거죠. 대부분의 건물에 냉동기하고 보일러가 있다 보니까, 아, 그 가습기, 저 증기 보일러를 둬서 그 증기 보일러로부터 이제 증기를 받아서 가습을 하는 거고요. 이게 공기 중에 바로 증기를 분사해서 가습을 하기 때문에 바로 가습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. 그리고 그 위생적이죠. 그 증기이기 때문에 이제 세균이라든지 불순물 이런 것들이 없는 상태라서 뭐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대부분 이제 증기 가습기를 많이 이제 선호를 하는데, 음, 그리고 용량도 이제 상당히 많이 키울 수 있어요. 뭐 물로 하는 것보다는 어쨌든 밑에 대형 보일러에서 그 뭐 필요한 만큼 반경이라든지 제어밸브 용량만 맞게 설정을 하-, 해주면 뭐 필요한 만큼 대량의 가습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 용량이 큰 경우에는 거의 증기 가습을 할 수밖에 없고요. 이게 이제 증기 가습기의 그 저 사진인데 이제 뭐 이게 사코 제품이거든요. 다른 국내에서 나오는 다른 회사 제품도 뭐 거의 같은 맥락이에요. 이 안에 이제 단면 구조나 이런 게 약간씩 좀 차이는 있지만 거의 뭐 이런 패턴이고요. 이중으로 되어 있어요. 여기가 요, 요거를 이제 이렇게 툭 잘라서 본 건데, 음, 요 중간 부분이 이제 가습을 해주는 부분이에요. 요 스팀이 나와서 이렇게 가습을 해주는데 공기는 이쪽에서 와요. 그러면 스팀이 이렇게 이제 공기랑 부딪히면서 혼합이 되면서 뒤로 나가는 형태로 이렇게 가습기 설치 방향이 되는 거고요. 밖에 또 이중간 형태로 돼서 하나 증기가 더 와요. 그래서 이게 이제 어떻게 되냐면 어, 이제 여기서 증기가 공급이 되면 이렇게 들어와서 이 바깥 부분, 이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. 이 부분. 밖으로 먼저 증기가 이렇게 쭉 흘러요. 쭉 증기가 흘러서 그 증기가 이 밖에 부분에 이제 먼저 들어와서 흐르는 거죠. 흐르면 응축이 되겠죠. 그럼 밑에 이제 응축수가 고이겠죠. 그럼 그 응축수들은 쭉 이쪽으로 해서 왼쪽으로 해서 밑으로 떨어지겠죠. 그럼 밑으로 이렇게 떨어진 응축수가 이제 밑에 베풀 있고, 여기 이제 응축수가 이렇게 고이겠죠. 그리고 뭐 다 백 퍼센트 다 응축이 되는 건 아니니까 그 일부 이제 응축된 거는 밑으로 떨어지고 증기는 위로 나와서 위로 해서 이제 이렇게 공급이 되고요. 공급이 돼서 들어가는 부분이 이 중간 부분이에요. 이 중간 부분으로 순수한 증기만 또 들어가서 이렇게 이제 공기랑 혼합이 돼서 이제 가습이 되고요. 이 증기 제어 밸브가 그 실내 습도에 의해서 이제 비-, 뭐 비례 제어되는 경우도 있고요. 온오프 제어되는 경우도 있는데, 어쨌든 이게 이제 그 통과하는 공기 양과 증기 가습하는 양이 보면 이제 가습량이 이렇게 많은 양이 아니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양이 한꺼번에 확 쏟아지거나 이러는 게 아니라서, 어, 대부분은 온오프 형태로, 요 증기 제어 밸브는 온오프 형태예요. 솔레노이드를 많이 쓰고는 있는데, 그 솔레노이드 쓰실 때도 이제 물용 쓰시면 안 되죠. 그 솔레노이드가 물용도 있고 증기용이 따로 있거든요. 어쨌든 위에 그 전, 전자 코일에 그 뭐 사용 온도가 있겠죠. 그래서 온오프 많이 쓰는데 또 때로는 비례제어를 이렇게 해서 하는 경우도 있어요. 대부분은 이제 하여간 온오프를 많이 쓰고, 밸브 지나서 갈 때 혹시나 또 이쪽에서 응축수가 남아있는 부분이 있으면 그게 떨어지라고 해서 한번 이렇게 밑으로 떨어질 수 있게끔 중간에 응축 배관이 하나 또 연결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밑에 그 요 기수분리기에 고인 응축수는 트랩을 통해서 이제 밖으로 내려가게 되고요. 응, 응축수 회수관으로 들어가게 되고요. 아, 지금 이제 그런 형태입니다. 그리고 이제 이게 용량이 커지면 이렇게 단 하나 그 저 증기 노즐 하나로 가습이 다 안 되면 이제 이게 두 개, 세 개 뭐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지만, 그것도 부족하면 아예 이렇게 판넬형으로 된 가습기도 그 가습량이 많은 경우에 이런 판넬형으로 설치를 해요. 이 판넬형은 그냥 이쪽에서 증기가 들어오면 그냥 증기 코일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위에 헤타, 헤타가 있고, 헤타에서 각 증기 노즐로 해주면 그 증기 노즐에서 그냥 그대로 그냥 분사가 되는 거예요. 증기 노즐을 필요한 수만큼 많이 둘 수 있기 때문에 위에는 이제 헤타식으로 해서 충분한 양의 증기가 들어오고요. 그러면 여기서 가습되고 또 일부 식어서 밑으로 떨어진 응축수들은 이렇게 배출이 되고, 요 튜브에, 튜브 단면이죠. 튜브에 이런 이제 증기 노즐이 있는 거죠. 증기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면서 이렇게 이제 증기 스팀이 나오는 거죠.
또 뭐 저런 증기식도 그 증기 발생하는 방식에 따라서 전열식이 있고 전극식이 있고 전, 적외선식, 과열 증기식 있고 노즐분사식 뭐 여러 가지 이제 방식이 있는데, 대부분 이제 우리가 보일러로부터 이제 그, 어, 받고는 있지만 보일러가 없, 없는 경우, 증기 열원이 별도로 없, 없을 경우에는 전기 전극봉식 가습기나 뭐 이런 전기식, 꼭 전극봉식이 아니더라도 음, 전기식 가습기를 어, 설치를 해서 여기서 이제 전, 전극봉이라든지 어떤 뭐 전열 코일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증기를 발생시켜서 그걸로 어, 이렇게 하, 그 가습을 해주는 그런 형태도 있죠. 음.